음, 안녕하세요. 예, 제가 오늘은 유튜브를 보다 보니까 천구백육십오 년도 쿼터 달러 중에서 어, 육십사 년도까지 구십 퍼센트 은화로 찍고 있다가 어, 남은 그, 그 은화 그걸로 그냥 쿼터를 찍은 음, 경우가 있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어, 일단은 천구백육십오 년도 이 쿼터가 필요하고요. 예, 이 쿼터 중에서 어, 그 무게가 육, 육 점 이오 그램이거나 옆에 부분에 그 구릿빛이 나지 않으면 음, 은화로 만들어진 특별한 동전이 될 수 있다고 해서 제가 한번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얼핏 보기에 옆에 약간 구릿빛이 나는 거 보니까, 네네, 약간 붉은빛이 나는 거 보니까 은화는 아닐 듯 한데, 그래도 이제 천구백육십오 년 미사용 이거 박희량 선배님이 주신 건데, 음, 한번 혹시 은화인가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은화가 아닐 경우에 오 점 칠 그램인가 뭐 이 정도 무게가 되고, 어, 은화일 경우에는 육 점 이오 그램이 된다고 합니다. 네, 은화일 경우에는 그레이딩을 보내서, 음, 확인해서 이제 은화로 판명돼서 등급이 나오면 거의 뭐 삼백 불 가까이 되는 그런 동전이라고 하니까, 네, 제가 한번 도전해보고 아닐 시에는 그냥 잘 박희량 선배님의 정성에 잘 부응해서 보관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저거를 무게를 달아보면 되는데 사실 너무 간단한 실험이긴 합니다. 네네. 그리고 이거를 딱 따서 옆모습만 봐도 어, 은화가 아닐 것 같은 느낌은 드는데, 자, 한번 보시겠습니다. 짜잔. 아, 구릿빛이 역력합니다. 네네. 하여튼 그러면 무게가 오 점 팔 그램인가 뭐 이렇게 정도 되면, 음, 어, 그렇고 옆에가 이제 은이면은 거의 이게 덮여 있어야 되는데 하여튼 구리 니켈인 것 같습니다. 네네. 그래도 혹시 모르니 영 점을 켜고 딱 나오겠습니다. 짜자잔. 아, 오 점 육 킬로그램, 오 점 육 그램. 음, 오십칠 그램인가 오 점 칠 그램인가 오 점 육 그램인데 짠, 짠, 짠 보니까 오 점 육 그램입니다. 예, 은이 섞여 있지 않은 일반 쿼터입니다. 예, 오늘은 짧게, 음, 이런 테스트를 해봤는데 천구백육십오 년도 쿼터를 혹시 가지고 계신 분은 무게를 한번 달아보고, 예, 그 육 점 이오 그램이면 그레이딩을 보내서, 음, 스페셜 동전임을 확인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짧게 은화 찾기 도전해 보았습니다. 네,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 오늘은 너무 더운데 음, 동묘 나갔다가 쓰러질 뻔했습니다. 예, 다음 주 정도 팔월 십오일 이후로 온도가 내려간다고 하니 그 이후에 동묘 나오셔서 예, 뭐 요즘 새로 생긴 화폐상도 있고 새로운 물건 이십사 년 민트들 많이 있으니까 동묘 압력으로 오셔가지고 꼭 동묘시장에서 좋은 득템하시고 예, 좋은 물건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 짧게 은화를 찾아라 도전이었습니다. 음, 오늘 동묘에서 얻은 이천십팔 년 백 원짜리 미사용입니다. 네네. 음, 어느 분이 은행에서 이천십팔 년 백 원짜리를 받았다고 합니다. 네네. 이런 귀한 백 원짜리 좋습니다. 그리고 오늘 짜잔, 음, 상태가 좋은 이승만 대통령 백환입니다. 예, 어떻게 이렇게 이제 없애기로 한 이 백환이 남아있는지 모르겠지만, 어, 최고 뭐 엠에스 육십육 등급까지 있다고 합니다. 그거는 뭐 몇십만 원 한다고 하는데 엠에스 육십삼 등급, 예, 육십삼 등급짜리, 예, 사이구이 광빨 좋고요. 예, 좋습니다. 네, 이승만 대통령. 음, 시세는 뭐 십이만 원 정도 한다고는 하는데 요즘은 또 많이 내렸단 말도 있고, 예, 미사용 동전이 한 팔만 원 정도 하니까 한 십오만 원 정도, 한 십이만 원 정도 선이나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가격은 변동이 됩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이 그 동대문 성당 앞에 있는 곳에서 예, 이각짜리 육십팔 등급을 구매했습니다. 예, 물론 이게 피엠지사가 아니어서 중국 에이아이 창 개런티라고 해서, 어, 천구백팔십 년 이각, 이각 한복을 입고 있는 거고요. 어, 무사칠은 아닙니다. 예, 사하고 칠이 없는 거를 무사칠이라고 하는데 마지막에 사가 있어서 육십팔 등급이지만 음, 아주 비싸진 않습니다. 예, 근데 이제 이각짜리, 그리고 이것도 육십팔 등급으로, 음, 이것도 팔이 두 개 있지만 사가 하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것도 육십팔 등급이고, 음, 천구백구십육 년도에 만들어진 지폐입니다. 예, 천구백구십육 년도라고 표시가 되어 있죠. 음, 요것도 육십팔 등급이고, 요것도 사자가 하나 있고, 음, 이것도 천구백팔십 년에 제작된 지폐입니다. 예. 예, 한, 한 조선족 한복을 입고 있는 이각 지폐라, 예, 좀 이쁩니다. 네네.
그리고 요거는 어, 쌍둥이 제이에스 제이큐 삼삼구공 이삼사구. 예, 그 삼삼구공 이삼사구 번호가 알파벳 제이에스랑 제이큐로 된 쌍둥이로 이제 관봉에서 아마 해체해서 맞춰서 그레이딩 보낸 것 같고요. 육십팔 등급. 그리고 요거는 제이에스 제이큐 삼삼구공 이삼팔사. 이거는 육십칠 등급입니다. 예. 음, 그리고 지폐는 천구백구십, 아, 천구백팔십 년 이각입니다. 그리고 요것도 육십칠 등급이고 제이에스제이큐 삼삼구공 이칠사사, 사가 두 개 있어서 좀 가치가 좀 떨어지는 것 같은데, 음, 그래도 저렴하게, 음, 제가 뭐 만 원씩에는 구입을 했는데 실제로는 이만 원이 넘어가는, 예, 음, 그레이딩 지폐 같고요. 예. 음, 동대문 성당 앞에 있는, 음, 그 보호대가 간판 있는 사장님이 좀 저렴하게 주셨습니다. 네네. 음, 아무래도 피엠지사가 아니다 보니까 뭐 판매하기는 힘들고 그냥 잘 보관하고 있다가, 예, 음, 나중에 뭐 선물로 주거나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네. 오늘은 동묘에서 얻은, 음, 이승만 육십삼 등급, 음, 광발 좋고요. 그 다음에 이천십팔 년 백 원짜리, 음, 요거는 곽중열 사장님이 그 동묘 앞 삼 번 출구 사장님께서, 예, 선물로 주셨습니다. 예, 저도 물론 그만큼 뭐 저렴하게 드린 게 있어서, 예, 교환했습니다. <laughs> 교환이라기보다 뺏은 거죠. 예. 어쨌든 그 동묘는 화폐상이랑 친해지는 것이 가장 좋은 것 같고요. 어, 사고 팔고 팔고 사고 하는데 단골이 되면 좋은 점도 있고 나쁜 점도 있으니 적당한 거리를 두고 하시면 될 것 같고, 제가 미국 동전 나오는 거는 다 그 삼 번 출구 앞에 있는 쪽으로 많이 가져다 드릴 거기 때문에, 음, 혹시나 미국 동전을 하여튼 그 곽중열 사장님께서 미국 지폐나 동전에 대해서는, 어, 가장 많이 갖고 계시니까, 음, 그쪽으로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